아, 아유 예쁘니 이쪽으로.
못 찍으려고.
<laughs> 이쪽으로 못 가요.
어.
지금 다 막아놨어요 지금. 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죠? 아유. 여기 여기 보면 돼. 예쁘나?
네.
아유 예뻐요. 아구 예뻐요. 끈끈끈끈.
인상 쓰는 거 봐.
끈끈끈끈.
우리 산우 잘 웃는데.
어이구 잘했어.
<laughs>
어이구.
귀여워.
사진 찍을 때 안 웃네.
<laughs> 아이고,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돼요.
사진만 찍으면 안
그건 돌이야, 돌. 돌쟁이들.
여기
사진 인상 펴.
아,
아이.
<laughs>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이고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잘하네.
깨어있을 때는 잠깐은 들어.
아구구구구구.
잠깐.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안녕.
오. 아니 이렇게 잘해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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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오, 아, 안녕하세요.
오, 오.
고개를 너무 잘 들고 이렇게도 조금만 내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사람 보는 것 같아. 아, 아니야, 하나. 아이고, 누가 누가 다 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 아, 아니야, 다 했어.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다 했다.
우리 산우. 아, 이거 사이즈가 아주 그냥 딱 맞아.
아, 화났어.
아이고, 괜찮다.
우리 애기 짜증났어.
화났어요.
마지막인데.
아, 누가?
아오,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화났어, 화났어.
아이고, 이 끝났다 이제.
어. 집중력 끝.
아, 다 했다.
안 아파? 그렇지.
잘 잤어요? 엄마 목소리 들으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
그치? <laughs> 맞아, 기분 좋아요.
어. 선우 오늘 많이 잤어요. 그치? 선우 목욕도 하고 나왔어요. 깨끗하게. 그죠? 아주 개운해요. 목욕하고 나와서 맘마 먹었죠, 우리 선우. 아주 배불러서 기분이 좋아요. 이거 뭐 왜 이렇게 빵빵해? 어, 눈 그렇게 크게 뜰 거야? 아잉? <laughs>
알겠어. 본인이 자꾸 먹어. 여기 있어요. 그냥 써야지.
이제 안 자꾸 먹어?
응.
선우야, 모빌도 보고 엄마도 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laughs> 엄마 보는 게 더 좋아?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좋아? 아니야, 그 노코멘트야? 아빠 서운할까봐 말을 못하겠어?
어, 트름 나올 것 같아? 선우야. 응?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너 친구 왕룡이 좀 안아줘. 응? 뭐 보고 있는 거지? 어잉? 나가 떨어졌잖아. 치울까? 줘? 응. 응. 괜찮아, 자.
이따가 엄마랑 같이 밥 먹자.
깨기 일보 직전이야. 눈 떴고. 뒤에 시트가 까마니까 빠빠이 가던데. 그치?
유, 박수.
싫어, 귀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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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악수? <laughs> 나는 했지롱. 다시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너한테 있다, 너한테. 여기 있잖아, 여기. 짜증나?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있잖아. 자꾸 놀아봐. 자꾸 놀아봐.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오늘은 하기 싫은가? 졸린가? 우리 선우가? 발이, 발이 아주 그냥 꾸물꾸물. 어, 자꾸 내려가, 자꾸 내려가. 이상해, 자꾸 내려가. 어? 아. <laughs> 자꾸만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 자꾸만 밑으로 내려가.
기쁜이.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그치, 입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냠냠냠, 짭짭짭. 이빨 간지러우면 냠냠냠, 짭짭짭. 응. 아니야. 냠냠냠, 짭짭짭. 아, 싫어? 이제 그만하고 싶어? 빼줄까? 저는 이거 빼줄까요? 네, 빼줄까요? 네, 여기네. 이거 빼줄까? 싫어요, 할 거예요. 냠냠냠, 짭짭짭. 냠냠냠, 짭짭짭.
아츄. 음. 냠냠냠 짭짭짭. 그치 그치. 냠냠냠 짭짭짭. 그러고 노는 거야 재밌게. 울퉁불퉁. 책상이랑 다른데 이건 뭐지? 냠냠냠 짭짭짭. 딸기 잡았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laughs> 몰라, 그냥 행복해. 아니야, 이거 잡는 거야. 이거 자꾸 어떻게 쓰는 거야? 응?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입으로 갖다 대는 거야. 냠냠냠. 냠냠냠 짭짭짭. 그렇지. 최고야. 냠냠냠 짭짭짭. 어때? 울퉁불퉁 느낌이 이상하지? 맞아, 그렇게 쓰는 거야. 냠냠냠 짭짭짭. 아주 잘한다. 아주 잘해.